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가 오랜 기간 영상을 쉬다 얼마 전에 갑자기 업로드를 시작하여 당황과 동시에 반가워해 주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는데요. 제가 오랜 기간 쉬다 보니까 인기 게임도 많이 바뀌고 아일랜드 유저분들도 꽤 떠나가셨더라고요. 그런 와중에도 제 아일랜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을 해주신 구독자분들께 작은 보답을 하나 할까 합니다. 원래 배드워즈 키트를 상품으로 하려 하였는데요. 그래도 제 채널이 아일랜드 채널인 만큼 이번 이벤트까지는 아일랜드 템들로 상품을 정하였습니다. 이벤트는 4일 안에 당첨자 공개 예정이고 조건은 간단합니다. 제 채널을 공개 구독해주신 분, 그리고 아일랜드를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닉네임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총 3분을 뽑아 상품을 드립니다. 첫 번째로 요즘 유행하는 피쉬트로피입니다. 시세는 3억 5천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아요. 두 번째는 타이달입니다. 타이달도 요즘 가격이 억대로 오른 아이템이죠. 마지막으론 농장의 끝판왕 수박씨앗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저는 짧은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민박!
안녕히 가세요.